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23학번 조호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학습 업무 용도의 AR 애플리케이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첫 번째 앱은 지그스페이스입니다. 지그스페이스는 3D 모형과 증강현실을 활용하여 복잡한 여러 사물의 내부 구조와 외관을 보여줍니다. 기계, 행성, 세포 등 어떤 것이든 CAD 파일을 업로드할 수만 있다면 해당 파일을 3D로 실제 사이즈에 맞게 구현하여 현실 세계에 위치시켜줍니다. 이렇게 구현된 것을 지그라고 지칭합니다. 사용자는 겉모습뿐만 아니라 내부 구조를 오른쪽에 위치한 사진과 같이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학습과 비즈니스 두 영역에서 모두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특히 제품 개발 영역에서 이 애플리케이션의 진가가 발휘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프로토타입을 생산할 필요가 줄어듭니다. 제품의 CAD만을 가지고 현실 세계의 실제 사이즈로 띄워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로고의 위치나 제품의 색깔 등 아직 고민하고 있는 요소들이 있다면 여러 시제품을 생산하지 않고 지그스페이스를 통해서 가상으로 시범 적용시키면서 고민해도 충분합니다. 이는 제품 개발 비용을 크게 절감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디지털 프로토타입이 정확성, 인체공학, 테스트 같은 물리적 프로토타입이 가지는 요소들을 완전히 대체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론 어느 정도의 실제 제품 생산은 필요합니다. 지그스페이스 측에서도 충분히 이 한계를 인지하고 물리적 프로토타입과 디지털 프로토타입을 적절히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점은 높은 보안성으로 인해 외부로 새어나가지 않고 진행되어야 하는 제품 개발 과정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단 이 앱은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서비스 제공이 이루어집니다. 클라우드가 공유성에서 가지는 장점이 분명히 있지만 보안 면은 존재하기 때문에 지그스페이스는 SOC Type 2 인증을 받았다는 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SOC Type 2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나 SaaS 기업이 규제 준수 및 신뢰성을 고객과 파트너에게 증명하는 인증입니다. AICPA가 감사 보고서를 작성하여 인증하게 되는데 보안, 가용성, 처리 무결성, 기밀성, 개인정보 보호 준수 여부를 평가합니다. 타입 2는 특정 기간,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시스템 운영 효과성을 평가하여 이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일정 기간 지속되어 왔음을 보여줍니다. 혹시 극비에 진행되어야 하는 프로젝트의 경우 팀이나 사내 전체가 공유하며 진행하는 것이 아닌 극히 일부 소수의 집단 내에서 정보가 새어나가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때 이용자가 누구에게 지그를 공유하고 싶은지 직접 지정이 가능하며 정보 유출을 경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점은 뛰어난 공유성입니다. QR코드나 링크로 공유하여 장소와 기기에 구애받지 않는 자유로운 협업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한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운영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공유성은 제품 개발 단계에서만 유용한 것이 아닌 판매 단계에서 또한 유용한 기능입니다. 온라인 구매가 활발한 만큼 구매자들은 온라인에서 최대한 정보를 얻기 원할 것인데요. 지그스페이스를 이용한다면 오프라인 매장에서 살펴보는 것과 혹은 그것보다 더 자세히 고객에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외관부터 기능에 대한 시연, 설명, 그리고 내부 구조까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가 실제로 해당 앱을 작동해본 동영상을 통해 어떻게 고객에게 정보가 전달될 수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고 지그스페이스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두 번째 앱은 스케쳐입니다. 스케쳐는 증강현실을 활용해 이용자가 쉽게 창작 활동을 하도록 보조합니다. 증강현실로 현실의 배경 위에 가상의 스케치 도안이 띄어지면 이용자는 스케치 선을 따라 그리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아직 그림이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라면 스케쳐에서 제공하는 도안을 이용한 연습을 위해 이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 예술가의 경우라면 본인이 작업해놓은 도안을 예를 들면 건물 벽면이라든지 캔버스 위에 띄워서 작업 보조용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도안을 띄우는 게 가능한 이유는 스케쳐센스라는 컴퓨터 비전과 머신러닝 기반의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술은 가상의 도안을 실제 환경에 고정하는 걸 가능케 하고 이용자의 작업 속도나 실수와 같은 세부 사항도 잡아낼 수 있습니다. 개인화된 경험을 위하여 인공지능을 이용해 사용자의 실력을 분석하여 맞춤 연습 코스를 제안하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에 이용된 스케쳐만의 독자적 기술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markerless computer vision tracking입니다. 이 기술은 마커 없이 가상 객체를 안정적으로 실제 표면에 고정시킵니다. 오른쪽에 첨부한 영상처럼 종이를 들고 있을 때 종이를 이리저리 기울여도 마치 원래 해당 표면에 그려져 있는 그림처럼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각도에 따라 달라지는 빛의 양까지 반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는 스케쳐 드로잉 모니터링입니다. 이용자의 그림과 그림을 그리는 동작까지 파악하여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스케쳐를 통해 미술 학습을 하려는 학습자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세 번째는 Facade Plane Detection입니다. 종이뿐만 아니라 그래피티나 벽화 작업을 하는 창작자들을 위하여 정교히 스케치를 고정시키기 위해 수직 및 수평선의 분포를 감지합니다. 오른쪽과 같은 벽화 작업을 하는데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진을 삽화로 변환시키는 신경망 기술입니다. 프로 창작자는 원하는 스케치를 쉽게 그려낼 수 있지만 초보자들은 쉽지 않은데 그렇다고 기본으로 제공하는 도안만으로 연습하기엔 쉽게 흥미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처럼 셀카를 업로드했다고 치면 AI가 자동으로 스케치 도안을 생성합니다. 폰 화면 하단을 보시면 이용자가 원하는 스타일을 고를 수 있도록 다양한 버전의 스케치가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케쳐는 단순히 개인의 미술학습뿐만 아니라 학교 현장에서도 활용됩니다. 코로나 이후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학습 증가 트렌드를 고려해본다면 현재 세대의 아이들에게 딱 맞는 미술 선생님으로서 기능을 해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만, 호주, 영국 등지의 학교에서 활용되고 있다는 내용을 스케쳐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업에서 활용과 관련하여 제가 가장 흥미로웠던 부분은 스케쳐가 타투이스트의 작업에도 활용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타투는 고객이 원하는 도안을 타투이스트가 작업하고 그걸 인쇄하여 마치 판박이처럼 시술 부위에 붙이고 그걸 따라 그리는 식으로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가장 힘든 점은 몸의 굴곡과 사람이 계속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스케쳐는 굴곡진 사람의 몸에도 도안을 고정시켜주고 사람이 움직여도 도안은 당연히 어떠한 손상 없이 유지되기 때문에 타투이스트의 작업을 더욱 쉽게 만들어줍니다. 스케쳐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여러가지 튜토리얼과 홍보 영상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한 일반적인 케이스 외에도 스케쳐로 NFT 작품 만들기, 애플 비전과의 콜라보, 자체 제작 예술 다큐멘터리 등의 콘텐츠가 있으니 관심 있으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